봄이 되면 당신의 이마의 땀이 가시길 없기 눈가에 흘러 맺혀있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이 시려왔습니다. 등지게 등짐을 듬뿍 메고 언덕 너머 밭두름길을 휘청거리며 가실제 내 나이 중년이 되어 뒤돌아보니 힘겨웠던 어깨 위에 짐이 자식을 위한 사랑이었다는 것을 한 가정의 아버지가 되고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. 이맘때쯤이면 푸른 잔디 위에 당신의 지게가 생각납니다. 그리운 그 이름, 불러보고 싶은 그 이름, 아버지 하늘가에 메아리쳐 불러봅니다. 감사합니다.